시간 절약해드릴 거고요. 거기에다가 재주가 없어도 에어랩이 해드릴 거고요. 저는 아침에 시간 없을 때 사십 밀리리터 하나로 다 끝내버립니다. 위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려서 저는 바깥쪽으로 웨이브 컬을 넣어보도록 하겠고요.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끝에서부터 하시고 나서 싹 빼주시면 보이실까요? 여러분, 이거 보이세요? 머리 기신 분들도 롱 배럴이기 때문에 충분합니다. 마지막으로 앞머리 단도 해줘야 되거든요. 여기서도 스르륵 잡고서 끝에서부터 올리면서 볼륨까지, 옆라인까지, 이거 아시죠? 비용 부담이 너무 많이 돼요 하셨던 분들 집에서 할 수 있어요. 방송하기에 너무 예쁜 머리가 되다 보니까 샵 가는 게 줄어들더라고요.
단발머리에도 에어랩 쓸 일이 많을까? 왜 에어랩으로 하셔야 되는지 그 이유를 좀 보여드릴까 하거든요. 모발이 짧으신 분들 삼십 밀리미터 배럴로 끝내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단발머리인데 컬링이 잘 나오나요? 이런 걱정을 하실 것 같거든요. 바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일단 삼십 밀리미터 배럴 자체가 배럴의 굵기 자체가 굉장히 얇다 보니까 모발이 짧아도 이렇게 그냥 헤드에 가깝게까지도 컬링이 됩니다. 쓱 풀어서 보여드려 볼게요. 요렇게. 아니 너무 간편하지 않아요? 요 머리 되게 애매하잖아요. 요 머리도 동일하게 말아주실 수가 있습니다. 습하고 날씨가 덥고 땀도 많이 나고 할 때는 요렇게 그냥 컬을 애초에 그냥 넣어주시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또 하나가 사실 요 뿌리 볼륨도 요 삼십 밀리미터 배럴로 끝내보실 수가 있거든요. 요 열어주신 거 사이로 그냥 요 삼십 밀리미터 배럴 넣어주시면 끝나는 거거든요. 반대 방향으로 살짝 밀면서 쐬주시고요. 놓으시면 요렇게 처음에 이렇게 볼륨이 잡혀요. 근데 요거를 빗질로 살짝 살짝 잡아서 풀어주시면 약간의 컬링감을 살짝 잡아주시면서 깔끔한 스타일링을 연출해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.
어? 이 정도 있으면 괜찮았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머리가 부시시해졌지? 제가 그 해결을 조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딸깍 소리 한번 내시고요. 그리고 나서 작동 한번 해줄게요. 위쪽 한번 보시겠어요? 긴 머리는 들어 올려주고요. 짧은 모발은 안쪽으로 숨겨주게 됩니다. 한 번 지나갔고요. 두 번째인데도 불구하고 몇 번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. 내가 시간이 없다? 그럼 정돈 한번 해주세요. 근데 어떻게? 바람을 따라서 흐를 수 있게 깔끔하게 한번 정돈해 줄 거고요. 내 모발이 어떤 상황이든지 우리 지금 코안다 스무딩 드라이어를 통해서 같이 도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내돈내산한 유저 중에 한 명이거든요. 저희가 왜 활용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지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라운드 볼륨 브러쉬로 C컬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. 일단 라운드 볼륨 브러쉬의 꿀팁 중에 하나는요. 단발머리이시기 때문에 애초에 이 브러쉬에 머리가 끝까지 감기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손바닥으로 감싸서 안아주셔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쓱 말아서 요대로 살짝 유지를 해줄게요.
그리고 가볍게 빼주시면요. 요렇게 너무나도 예쁜 C컬이 지금 윤기 보이시죠? 이게 에어랩의 포인트거든요. 비교까지 좀 해드릴게요. 제가 원래 생머리로 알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보시면 요렇게 약간 반곱슬기 지저분한 느낌. 근데 확실히 C컬로 약간의 이제 볼륨감이 정돈이 된 쪽은 머리 결도 좋아 보일 뿐만 아니라 굉장히 좀 단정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 있죠.